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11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11장의 제목은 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가 하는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혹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때 지도자의 심령 속에 있는 것은 무엇이었던가? 지도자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으며 또 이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고 있었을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사회 공동체, 민족 공동체 안에 어떤 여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상황을 파악한 여론이 아니고 거짓 선지자와 같은 거짓된 여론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느 나라나 어느 민족이나 어느 때이든지 항상 이런 일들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민족을 사랑하시고 구원하기 원하시지만 잘못된 지도자가 서게 될 때, 잘못된 정치 지도자, 잘못된 종교 지도자가 서게 될 때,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술에서 거짓 예언이 흘러나가게 되고 그것이 국민 전체의 여론이 형성되어지고 사람들은 거짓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11장에서는 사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가고 자기 백성을 떠나가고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을 떠나가는 일을 마지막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에 정치 지도자의 심령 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는가? 또 그로 말미암아 국민들은 또 민족들은 어떤 여론 가운데 살고 있었는가, 생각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이라고 하면 주로 왕이 들어가는 문이기도 하고 왕과 함께 고관들이 주로 들락거리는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들어가는 장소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25명이라는 것은 정치 지도자 혹은 그 당시에 산헤드린 회원 중에 유력한 자들이 아니겠는가.
여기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다 했는데 이 두 사람이 아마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정보를 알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예레미야 28장에 보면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냐와 야아사냐는 앗술의 아들로서 그 당시에 선지자였는데 거짓 선지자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라는 사람은 예레미야 28장 1절에 보면 시드기야 왕 때 거짓으로 백성들에게 예언해서 야, 걱정하지 마라. 지금 바벨론은 우리를 쳐들어오지만은 절대 예루살렘 성벽은 안 무너지고 성전도 파괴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도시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데 어떻게 무너지겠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고 거짓 예언을 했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었다는 이야기가 예레미야 28장에 나옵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오늘 그 형제인 야아사냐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앗술의 집안, 참 거짓 예언자의 집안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예언자입니다. 나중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 이 사람은 이 예언을 에스겔이 하는 순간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징조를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악한 자에게 본때를 보여주시고 백성들 앞에 두려운 마음이 일어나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정치 지도자들도 백성들도 깨닫지 못하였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오늘 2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25절까지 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가는 모습, 완전히 떠나가 버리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에 정치 지도자는 정신 못 차리고 잘못된 생각 가운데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잘못된 생각입니까? 1절부터 13절까지 해서 이 교만한 정치인들의 생각 속에 무슨 생각이 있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어디 있느냐. 자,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해라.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여기서 하는 이야기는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이죠. 제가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원문을 가지고 조금 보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집을 건축할 때가 아직은 가깝지 않다.
다시 말해서 아직은 가깝지 않지만 집 건축할 때가 올 것이라는 이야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여러분, 가마 안에 고기, 이 성읍 예루살렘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그 가마솥 안에 있는 고기가 된다. 여러분, 옛날에 시골에요, 냉장고도 없었고요, 특별한 어떤 보관할 장소가 없기 때문에 고기를 밖에 놔두면 고양이가 물어가 버립니다. 또 혹은 살쾡이나 이런 짐승들이 와서 고기 냄새를 맡고 가져가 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나요? 가마솥은 굉장히 무거운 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마솥 안에다가 고기를 넣고 뚜껑을 딱 닫아두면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뭔고 하니, 아무 염려하지 말라. 예루살렘은 가마솥과 같이 든든하고 우리는 그 안에 있는 고기처럼 안전하다. 아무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하면서 거짓 평안을 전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오늘 보는 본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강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지금 지성소에서 성전을 지나서 성전 동문을 통해서 지금 감람산에 올라가서 지금 그 하나님의 영광이 비어있는 자기 집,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물끄러미 마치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곧 무너질 성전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툭툭 흘리시면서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하나님의 측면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고 있는데, 현실 속에서는 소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소위 하나님을 믿는 신정정치의 정치 지도자들이 지금 이런 잘못된 생각 속에 거하여 있더라는 거예요. 정신 못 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종말을 준다고 했습니까? 5절부터 11절까지 그리고 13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이 이 성읍에서 사람을 많이 죽여서 이 거리에 그 시체를 채웠는데 의롭지만은 너희들의 칼에 죽은 그 의로운 사람들이 사실은 가마솥의 고기이다. 안전한 사람이다. 내가 그들을 구원한다. 비록 너희들의 칼에 죽었지만 나는 그들을 오히려 보호한다. 근데 너희들은 내가 가마 속에 들어있다 할지라도 너희들을 끄집어내 가지고 예루살렘 바깥에서 칼로 너희를 죽여버릴 것이다. 너희의 왕은 끌려와 가지고 결국은 이스라엘의 변경에서 성경적으로 보면 시드기야 왕이 결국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끌려와서 정확하게는 그 경비대장인 나부사라단이 시드기야 왕을 잡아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바깥에 진치고 있는 그곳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그 앞에서 아들들 쳐 죽이고 시드기야는 눈을 빼가지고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예루살렘에 끌고 왔다고 했습니다. 그 예언이 지금 그달의 본문에 걸려져 나와 있는 거예요. 그죠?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거룩한 도시와 그 나라를 떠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사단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은 이방 민족이 와서 그 민족을 쳐서 멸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영적 상황 속에 있는데, 그런 영적 현실 속에 있는데 그 나라의 지도자는 그 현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종 선지자인 에스겔을 보내가지고 그것을 미리 알게 해주는데도 에이, 걱정하지 마라. 예루살렘은 가마솥이고 그 안에 있는 우리는 고기와 같이 안전하다. 절대로 이방 민족이 성전 무너뜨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도시인 예루살렘을 무너뜨리지 못한다. 이런 거짓 평안을 전하고 있고, 그것이 온 민족 가운데, 그 국민 가운데 여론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거짓 평안이 여론으로 형성되어 있다. 이건 무서운 이야기 아닙니까? 어느 민족이나 이러한 일들이 꼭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하나님이 보시는 영적 현실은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심판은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심판이 임했습니까? 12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이방인보다 더 악하게 행하였다고 나중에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들이 하는 행동 자체가 도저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볼 수 없다. 심지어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 주위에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 악하게, 배나 악한 일을 행하였다. 그래서 난 너희를 가만둘 수가 없다 하는 이야기를 본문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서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백성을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혹시 거짓 평안 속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위에는 거짓 사역자들이 거짓 평안과 거짓 축복과 이런 것을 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죄를 짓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 나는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지 않고 내 욕망과 내 세상의 출세를 위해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종들은 여러분에게 와서 계속 축복해주고 계속 소망의 이야기만 해준다면 참 좋겠죠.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떠나고 있다는 사실, 성경은 지금 22절부터 25절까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우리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감사하게도 14절부터 21절까지에서는 이런 심판의 시기에 하나님은 소망을 약속해 주십니다. 특별히 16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다시 말해서 비록 너희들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포로가 되어지고 그리고 칼로 죽임을 당하고 전염병으로 죽임을 당하고 기근으로 죽임을 당하지만은 나의 징계를 받고 나의 심판을 받아서 너희들이 바벨론에 쫓겨가지만은 그 바벨론 땅에서 비록 성전은 없지만은 내가 잠깐 너희들에게 성소가 되어주겠다. 이 말은 이방 땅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심판받았지만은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 너무 낭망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이 나를 떠났기 때문에 내 율법대로 내 말씀대로 공의롭고 정의로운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를 심판하지만은 내가 너희를 택했기 때문에 완전히 버리지는 않고 너희들이 가는 곳곳마다 나는 너희와 함께 해주겠다. 두 번째, 또 어떤 소망의 메시지를 주신지 아십니까? 17절에 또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다시 말해서 새 출애굽, 북방에서의 출애굽. 옛날에는 남쪽 애굽 땅에서 출애굽했지만 이제는 북방 땅에서 출애굽을 시켜주겠다. 내가 너희를 자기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하는 약속을 지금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냥 돌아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사람을 좀 내가 바꿔놓겠다. 너희를 좀 사람 되게 하겠다 하는 말씀을 18절에서 20절까지 하십니다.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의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결국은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이 소망을 잃지는 마라. 심히 내가 크게 징계했고 분노해서 너희를 칼로 죽이고 전염병으로 죽이고 기근으로 죽였지만은 들짐승으로 너희를 찢어놓았지만은 너희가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다시 너희를 보듬고 알고겠다. 그런데 너희들 좀 변화시켜야 되겠다. 이건 너희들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이다. 율법을 따라 살려고 하는 너희의 힘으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한 마음을 주겠다. 새 영을, 성령을 부어주겠다. 돌 같은 마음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그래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해주겠다. 한 마음, 새 영, 그리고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쉽게 말하면 심장 이식 수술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심장 이식 수술. 할렐루야. 이건 성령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범죄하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종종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공평과 정의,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 말로 미슈파트와 체다카, 바른 판단과 자비로운 마음, 이것이 없으면 내가 반드시 너희를 심판하고 너희를 징계할 수밖에 없다. 내 백성이라면 나를 닮아야 할 것 아니냐. 내 자식이라면 나의 성품을 쫓아 행해야 될 것이 아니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백성을 떠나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은 거짓 예언 가운데 속아서 거짓 평안 속에서 거짓 여론 속에 살고 있더라. 이래서 심판은 결국 임하고 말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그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토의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 어떤 거짓 여론 속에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한번 서로 의논해 보시죠. 나는 혹시 거짓 평안 속에 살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한번 나눠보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